안녕하세요. 상한가 잡는 상식입니다. 오늘 이수 스페셜 리뷰 영상과 함께 주주분들 찾아뵈었고요. 네, 오늘 이수 스페셜 좀 안타깝지만, 주주분들께 안타깝지만 6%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이틀 전, 3일 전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네, 6월 12일 네, 31만원 상한가만 부근에 기타 법인의 매수세가 이 30만원 밑에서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락 조정이 나올 때 이 부분까지 밀릴 가능성이 높다. 이 30만원 터치한 부분을 재차 다시 하락해서 이 실망 매물을 받아 먹으면서 다시 올라올 상승 수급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종목별 투자자 창인데요. 여기 보시면 6월 12일 기타 법인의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강력하게 들어왔죠. 다른 거래일자보다. 그리고 나서 6월 22일자 보시겠어요? 6월 20일자도 기타 법인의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이 6월 12일가 그러면 6월 22일에 주가 동향을 잘 봐야 돼요. 6월 12일이 보겠습니다. 이 봉이죠. 6월 22일이 이쪽입니다. 30만원 터치했을 때 부근. 그럼 이 부분에서 강력한 거래량이 기타 법인의 매수세가 들어왔다. 기타 법인의 평균가가 기존의 이수화학 지분을 안 갖고 있다는 가정하에서 이 30만원 밑에 28만원 부근이 됩니다. 결국 기타 법인은 빨리 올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실망 매물을 계속 주가를 내리면서 실망 매물을 더 싸게 받고 싶어 하는 겁니다. 이 30만원 밑에서. 그럼 주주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30만원이 이탈했을 때 이런 공포 구간이 나오게 됩니다. 공포 구간. 이런 31만원, 35만원, 38만원, 40만원대 사신 분들 이 30만원 깨지게 되면 다 공포 구간에 들어서요. 그럼 여기서 또 투매가 나오면 25만원, 28만원까지도 밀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 뭐라고 한다고 했죠? 공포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 그래야 또 이 상승 시기 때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공포 구간 이수스페셜티케미칼이 전고체 대장인 건 다들 아시잖아요. 에코프로도 이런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 어떤 차트가 나왔는지 보도록 할게요. 네, 이 구간 5만원대부터 상승을 주었고 10만원대까지 네, 조정을 했죠. 또 상승이 15만원까지 나왔습니다. 300% 상승이 나왔었는데 네, 보시겠어요. 그 에코프로 양극재 대시세가 나오기 전 차트입니다. 네, 15만원부터 6만원까지 네, 거의 45%, 고점 대비 45% 하락하는 그런 하락 조정을 보였어요. 이런 구간이 뭐라고요? 이 상승하기 전에 이 강력 지지를 해주었던 이 부분까지도 밀어버리면서 아래로 이 부분이 공포 구간이 되었던 겁니다. 6만원부터 8만원 구간이죠. 이런 공포 구간에 제가 왜 아까 이수스페셜티케미칼 공포 구간에 매수를 하라고 했습니까? 이런 이 에코프로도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런 공포 구간에 매수하셨으면은 보겠습니다. 공포 구간이 여기죠. 네. 이런 공포 구간에 매수하셔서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에코프로 같이 우량한 종목은 이런 대세 상승이 나올 때까지 엉덩이 무겁게 기다리시면 되는 거란 거죠. 이런 정보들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 투자 무료 강의방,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다 이런 삼성 전고체, 글로벌 전고체 배터리 시장 선점 노린다, 이런 강력 정보들 다 드리고 있어요. 또 보겠어요. 네, 삼성 SDI 전고체 전지 상용화 박차 하면서 전고체 관련주 다 이수스페셜티케미칼, 다 레이크머티리얼즈 다 언급 드렸던 종목들입니다. 네, 또 보도록 할게요. 네, 삼성 SDI GM 미 인디애나 연산 30기가와트 규모 배터리 공장 건설하면서 이런 강력 정보들, 전고체 미래의 꿈의 배터리잖아요. 당연히 이런 대시세, 에코프로 같은 대시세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강력 정보들 다 텔레그램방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받아보셔야겠죠. 네, 5017번에 9028번 숫자 7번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이 5일선과 11선을 이탈한 현재 시점 주가가 30만원대 초반에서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주주분들 제가 말했죠. 여기 30만원대, 25만원대에서 30만원대에서 기타 법인이 이런 투매 매도세를 노리고 있다. 당연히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황금 매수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제가 그러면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앞으로 이 전고체 동향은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부터 뉴스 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다들 아시겠지만 도요타에서 전기차 배터리 2027년도까지 실용화한다고 선언했습니다. 10분 이하로 1200km까지 주행 가능한 이 전고체 전지, 네, 미래 산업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데요. 삼성 SDI도 전고체 전지 상용화 박차한다고 하고 GM과 미 인디애나주의 배터리 합작 공장 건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배터리 3사 중에 전고체 배터리 진심인 기업 삼성 SDI의 투자 전략 좀 뉴스 한번, 오늘 나온 뉴스거든요. 27일 나온 뉴스를 한번 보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연구개발에 투자 집중하는 삼성 SDI입니다. 제목이. 네, LG 에너지솔루션, SK온 배터리 3사 두 개사에 합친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 3,088억을 연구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삼성 SDI 전고체 대장이 될 수 있어요. 이 삼성 SDI랑 황화물계 리튬 협업할 수 있는 회사 이수스페셜티케미칼이죠. 네, 밑에 보시면 삼성 SDI 업계 최초로 파일럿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 S라인을 착공했다고 합니다. 네, 올해 상반기에 준공된다고 해요. 이제 상반기 끝났죠. 6월달, 상반기가 6월달인데 끝났습니다. 이거는 이미 완성된 거예요. 그러면 뭐가 있죠? 시제품을 생산을 하고 테스트를 해야겠죠. 생산 후 테스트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테스트 과정에서 결과가 2027년보다 더 빠를 수도 있죠. 그런 이슈들이, 전고체 이슈들이 이제 앞으로 23년도 말, 24년도, 25년도 다 앞으로 쭉쭉쭉 뉴스가 전고체 관련주들이 나올 겁니다. 네, 이런 강력 정보들, 이 삼성 SDI 관련, 삼성 SDI, 도요타 전고체 배터리 관련 이슈들 다 텔레그램 방에서 드렸고요. 네, 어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드렸었습니다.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칼 공시가 나왔죠. 아직 정보 못 받으셨으면은 저희 텔레그램 방 꼭 들어오셔야 돼요. 이런 최신 정보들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6월 26일에 나온 특허 공시죠. 잘 안 보이니까 키워드릴게요. 네, 보시면 보이시죠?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됩니다. 이수스페셜티케미칼 6월 26일에 나오는 공시고요. 네, 대한민국 특허청에 특허 완료된 고순도 황화리튬 결정체를 제조하는 방법에 대해서 특허를 얻었습니다. 네, 왜 특허를 얻었는데 오늘 하락했을까요? 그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31만원 가기 전에 기타 법인이 매수한 이 평단가에서 투매세를 받아서 더 싸게 손절을 유도하고 더 싸게 매집하기 위한 과정이라고요. 자, 그렇다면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왜 이 지점에 매수를 해야 되냐? 이 전고체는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미래 성장 산업들입니다. 왜 로봇에 집중을 하시나요? 다 로봇도 미래 성장 산업이고 배터리도 미래 성장 산업이고 양극재 기업들이 다들 미쳐 있지 않았습니까? 그 전고체의 대시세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양극재 기업들의 시총 보이시죠?
에코프로 20조, 에코프로비엠 25조, 포스코퓨처엠 28조입니다. 네, 밑에 보이는 건 전고체 관련주들이죠. 이수스페셜티케미칼 2조 2천억, 네, 레이크머티리얼 1조 5천억, 네, 석경AT 3,600억, CIS 9천억, 한농화성 3,100억. 이런 전고체 관련주들의 미래 목표가 어디냐? 바로 이런 양극재 기업들의 시가총액이라는 거죠. 앞으로도 최소 10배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들이 뭐다? 전기차 관련주 중에 이런 전고체 종목들이다. 아직도 시가총액이 너무 저평가다. 미래 이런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산업에 속해 있는 종목치고는 아직 더 올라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타 법인의 매수세, 매수가였던 평균 매수가 25만원부터 28만원 부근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 이런 부근에 가볍게 매수를 하시고 엉덩이 무겁게 기다리시면 이런 전고체 산업이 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런 특허권 갖고 있고 사업하는 기업들의 영업이익과 매출이 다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주가도 따라서 기대감과 매출, 영업이익에 따라서 주가가 또 우상향 하겠죠. 이 45만원 얼마 되지 않습니다. 단순히 그 가격이 45만원이라서 좀 매수하기 꺼려지신다면 제가 한번 이 액면가 분석을 통해서 아직도 가격이 싼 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수스페셜티케미칼 기업 분석 창인데요. 네, 액면가 5,000원입니다. 네, 에코프로 양극재 기업들 액면가 얼마인지 볼게요. 에코프로 500원, 에코프로비엠 네, 500원이죠. 포스코퓨처엠 네, 다 500원이에요. 그런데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이수화학에서 인적 분할해서 전고체 배터리를 담당하고 있는 이 기업 액면가가 5,000원이라는 거죠. 네, 그럼 예를 들어서 5,000대, 지금 5,000대 45만, 31만원이지 않습니까? 네, 31만원인데 이게 만약에 500원이 된다면 31,000원이 된 거예요. 31,000원. 31,000원. 이수스페셜티케미칼 31,000원이면 사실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눈속임이다. 31만 7천원이라는 게 물론 시가총액은 2조지만 만약에 이게 31,000원이었으면 개미들의 매수세가 좀 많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액면가를 5,000원으로 맞추고 추후에 무상증자나 주식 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무상증자 얼마로 하겠어요? 무상증자 플러스 주식 분할이죠. 네.
보통 액면 분할로도 말을 많이 하죠. 이런 만약에 에코프로의 그 액면가 500원이 되기 위해서는 10대1로 쪼개야 돼요. 10대1. 무상증자 10주주입니다. 이렇게 되면 에코프로 액면가에 맞추면 그런 호재들이 이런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종목에 앞으로 최소 3년, 2, 3년 안에 나올 것이다. 전고체 사업 또 주가 띄우기 전에 주식수 매집해야 되니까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인 상식이가 보는 이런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네, 기타 법인의 매수가 들어갔던 6월 12일과 6월 22일 다 30만원 초반대, 25만원대부터 30만원 초반대 가격이에요. 네, 이 구간을 진짜 집중적으로 하루에도 뭐 종가를 보시던 시가를 보시던 이 구간에 들어왔을 때, 아, 30만원대 중반, 후반, 초반에 사셨던 분들이 공포에 있겠구나. 나는 생각 있는 좀 눌림 구간에 많이 투자를 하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 구간이 아주 매우 적절하다. 상식이가 보는 투자 포인트입니다. 자, 미래의 이 전고체 배터리의 미래 가치를 보신다면 이런 기타 법인의 평균 매수 단가인 이 30만원대 밑에서 매수를 하시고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신다면 이 전고체 배터리의 대시세를 먹을 수 있다. 근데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 아까 말씀드렸죠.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 엄청난 등락이 있었습니다. 보시겠어요? 그 등락 전에 뭐 505만원부터 15만원까지 300% 상승하고 또 15만원부터 6만원까지 반토막 또 나고, 이런 구간들을 견뎌내서야 결국에 이런 대시세를 먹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에코프로 BM도 차트가 비슷하죠. 에코프로 BM도 볼게요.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로 여기 뭐 5만원부터 14만원 부근까지 또 올라갔다가 애도 뭐 7만원까지 빠졌어요. 14만원에서 뭐 반토막 나네요. 보통 조정 기간을 한 3개월 정도 거치면서 다시 우상향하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양극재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또 다시 뭐 거의 뭐 비슷한 쌍봉 수준이죠. 쌍봉 매물대 부근에 쌍봉 수준 만들고 다시 재차 빠져요. 뭐 저점은 낮춰서 올라가고 있는 그림은 보이지만 이런 하락 시기 때 최소 30%에서 50%까지 조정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런 조정 구간들을 버틴 사람들만 이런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의 대시세를 먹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앞으로 뭐 2027년도 전고체 전지 상용화 한다고 하는데 보통 2년 전에 대시세, 1, 2년 전에 대시세가 나온다고 치면 앞으로 3년 남았습니다. 이 3년만 기다리신다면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앞으로 10배 오른다면 얼만가요? 지금 가격으로. 네, 300만원 가야 됩니다. 300만원. 네, 액면가 500원 기준으로 30, 다시 30만, 이게 지금 현재 3만원 기준으로 30만원 가야 된다는 거죠. 에코프로 갔잖아요. 에코프로 예전에 10,000원이었어요. 에코프로 보시면 5,000원일 때도 있었습니다. 10,000원에서 롤링할 때도 있었고, 에코프로 보이시죠 지금? 네, 5,000원부터 뭐 30,000원까지 상승 준 이런 2016년도의 시세가 지금 차트인데요. 이런 구간을 버텨냈기에 이수스페셜 그런 대시세가 나왔고, 네, 이수스페셜티케미칼도 마찬가지로 지금 액면가 500원 기준으로 30,000원이거든요. 이 구간 또 이런 하락 구간들 버텨내신다면은 또 결과적으로 또 지금 액면가 500원 기준 30,000원인데 또 10만원, 이 45만원을 뚫어주는 시세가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좀 이런 종목들 계속 가져가시는 게 맞잖아요. 또 근데 손이 좀 근질근질 하시다. 그럼 저희 텔레그램 방 오셔야 됩니다. 이런 이수스페셜티케미칼 따끈따끈한 특허 공시뿐만 아니라 이런 정보들 아침부터 드렸어요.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아침부터 바이든 전국민의 초고속 인터넷 공급, 네, 미국에서 이 5G망 한다고 해서 오늘 뭐 상한가 간 종목 있지 않습니까? 네, 오늘 상한가 뭐 갔습니까? 와이어블 가지 않았습니까? 와이어블. 네, 오늘 상 말았죠. 5G 관련주로 와이어블과 기가레인 갔어요. 기가레인 21% 마감을 했죠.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됩니다. 이런 정보들 다 텔레그램에서 드렸어요. 또한 여기 또 보시면 네, 삼성전자 파운드리 포럼서 TSMC 따라잡는다, 이런 정보들도 드리고 있고요. 로봇 전시회, 내일 로봇 전시회 있는 거 아시나요? 이런 정보들도 미리 다 드리고 있습니다. 네, 기가레인도 9시 30분에 다 뉴스로 이렇게 기가레인 초고속 인터넷 연계 52조 규모 투입 계획 강세하면서 다 이런 정보들 드렸으니까 다 밑에서 보신 분들 수익 보셨겠죠? 네, 저희 또 9시 50분에는 또 카페24 뉴스 보내드렸습니다. 카페24 오늘 차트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3일 연속 시세가 나왔는데 오늘도 상한가 마감을 했어요. 이 종목 왜 가는지 유튜브 최초 공식 live commerce를 런칭했는데 쇼핑을 연동했습니다. 유튜브 플러스 쇼핑을 연동을 해가지고 이 쇼핑에서 매출이 카페24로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대세 상승이 가능한 이 10만원, 예전 지금 차트 보시면 5만원대부터 쭉 빠졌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대호황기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 상승 확대 구간에 저희 텔레그램만 오셨으면 이런 강력 정보들 다 받아볼 수 있으셨습니다. 자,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이런 종목들로 또 수익 보시고요. 이수스페셜티케미칼, 미래 성장, 꿈의 배터리 종목들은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30만원대 초반 아주 매력적인 가격으로 보이고요. 앞으로 전고체 이슈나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전 날짜에 드렸던 특허 공시 같은 투자 포인트 나올 때마다 제가 상식이가 영상 찍어서 주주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